동아일보로 시작할까요? 서초 반포자이 84제곱미터 보유세 작년 1106만에서 올해 1928만으로 늘었다. HJ님 안녕하십니까? 조용설님 안녕하세요. 아이디가 한두 개가 아니군요. 네, 최정희님 안녕하세요. 자, 이게 여러분, 보유세, 이렇게 종부세 관련돼서요. 보유세가 이만큼 늘고요. 그리고 마포 래미안도 343만에서 535만원, 인상된 종부세율도 올해부터 적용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가 한 채만 있어도 보유세 부담 급증, 정부 6억 이하 일체 보유세 줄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지금 쭉쭉쭉쭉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부세가 뭐 엄청난 거죠 지금. 보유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지방교육세, 농업촌 특별세 등 2171만 원이다. 그러니까 종부세뿐만 아니라 보유세라는 건 다 합친 거죠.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지방교육세, 농업촌 특별세 등 그랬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거 그때 여러분 한번 아신 저거 찾아봐도 26개가 뭐뭔지를 제가 지금 26개, 우리가 집값이 오르면 오르는 게 26개라고 하는데 그걸 제가 한번 들었었는데 그거를 못 찾겠어요. 다시 <laughs> 혹시 발견하시는 분 있으면 그 26개가 뭔지 발견하시는 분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 일단 여기서 보면 여러분, 집값이 오르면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지방세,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등이 오르고 오르는 거 되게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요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여러분, 서울시에서 그 약간 좀 외진 곳의 어떤 대명사가 이제 노원구인데 노원구가 여러분 세계 이게 봤더니 재산세 봤어요. 재산세. 네, 보유세 중에서 이제 재산세요. 재산세를 봤더니 재산세가 2017년에 재산세가 22억 8천만 원에서 재산세 포함 2020년에 178억으로 증가했더라고요. 노원구가 재산세가 22억 8천만 원에서 178억으로 확 증가했다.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작년 기사입니다. 재작년 기사인데요. 2019년에 3.3, 3조 낸다. 작년보다 58% 증가 쭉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보면은 이 종부세가 4조 원 돌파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서 4조 원을 돌파했다. 지난해보다 1조 원 가까이 늘어나면서 최초로 4조 원을 돌파했다. 뭐 이렇게요. 최종 결정은 3,800억 정도를 했다. 그러니까는 편성되지만 종부세가 2020년에 3조 3천억 정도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실제로는 5천억이 더 거친 거죠. 작년에 그랬는데 2021년에는 여러분 지금 2021년에는 얼마나 종부세가 거칠지 지금 어마, 지금 예측이 안 돼요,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거죠, 집값과 함께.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런 거와 관련돼서 여러분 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집주인 6명 중 1명이고 지방도 급증. 저도 이제 이 종부세 대상자가 되기 지금 직전인데 제발 9억 원 돌파하지 마라, 9억 원 돌파하지 마라 그러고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거 팔 생각도 없고 그냥 나 죽을 때까지 어지간하면 살다가 죽을 생각인데 이거 집값 오르는 거 나 원하지 않아. 세금 왕창 내는 거 싫어. 와, 난 이런 판타스틱이 조금씩 이해가 안 되는 기야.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 부동산 관련 세금이 쭉 오르면 이거를 어디다 써? 이걸 어디다 쓸까요? 이거 어디다 쓰는지를 잘 모르겠어. <laughs> 왜냐면 여러분, 세금이 느는데, 우리가 내는 세금은 느는데 나라는 빚을 계속 지고 있어. 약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세금을 많이 내면 좋은 게 뭐겠어요? 세상 만사는 여러분 긍정적인 측면이 또 있다고. 우리가 세금을 많이 내면 그러면 국가 재정이 개선이 되거나 그럴 수 있죠. 네, 홍길동님 감사합니다. 나는 제일 납득이 안 가는 게 납세를 많이 하는데 국가가 빚이 늘어. 그럼 나중에 어쩌자는 얘기일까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이 부동산 관련된 거에서 더 재밌는 거 얘기해 드릴까요? LH 공사 있잖아요. LH 공사가 빚이요 132조야. LH가 132조입니다, 여러분, 빚이. 그리고 이게 2023년이면 170조가 돌파합니다. 이게 LH가요 빚을 줄이고 있었거든요. LH의 본관에 가면 이렇게 부채 시계가 있대요. 그래서 작년에만 8조 3조 줄었대. 2016년이에요. LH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그 빚을 줄이려고 막 노력을 하고 있었다고요. 이렇게 해서 부채 시계가 앞자리에서 9에서 8로 막 즐거운 시간이 있었다. 그래서 금융부채, 여러분 금융부채가 89조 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게 금융부채가 100조가 넘어가면 1년에 이자가 얼마겠어요? 근데 이렇게 96년까지 부채를 이렇게 줄이다가 부채가 확 늘거든요. 부채가 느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집을 짓고 그 집을 진 돈을 회수를 안 하거든요. 뭔 얘기예요? 임대주택이요. 임대주택은 LH가 임대주택 진 다음에 돈을 회수를 못 하잖아요. 건설비 까지지, 금융비용 까지지, LH가 빚져서 짓는 게 지금 임대주택, 뭐 기본주택은 다를까? 그러니까 저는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럼 종부세를 걷어서 그냥 일반 세금으로 그냥 아무데나 막 쓰지 말고 그럼 부동산 관련돼서 임대주택 공급에 쓰던가. 그리고 여러분 임대주택 공급 같은 경우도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있겠죠. 뭐요? LH가 버는 만큼. LH가 택지 조성하고 뭐 공급하고 이렇게 사업하면서 돈을 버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LH가 돈을 번 돈의 범위 내에서 임대주택을 공급해야지. 이렇게 막 빚을 져서 임대주택을 팍팍 공급하면 이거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 임대주택 좋아. 그래, 임대주택 좋다고 쳐. 그럼 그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비용은 빚으로 감당하는 게 맞아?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빚을 줄여놓은 LH가 이렇게 170조대로 이렇게 쭉쭉쭉쭉 지금 2023년에 170조 이대로 가면 2025년 정도에는 200조를 돌파하지. 자, 그러면 하루 이자가 100억씩 나갈걸? 1년에 이자만 3조가 나가야 돼. 3조가 이거 이자율 따라 다르지만 여기서 이자율이라도 띄워봐. 어떻게 되는 거야? 이자만 LH 이자만 3조라고. 1.5% 뭐 지금 금융부채 관련돼서 1.5% 2% 정도로 조달한다고 해도 부채가 금융성 부채가 마구 늘면 1년에 이자만 3조야. 그럼 1년에 이자, 그 이자로 임대주택을 공급한다고 생각해봐. 그 이자 안 내고 어느 순간 있잖아요. 안정적으로 임대주택을 이렇게 공급할 수 있었던 게 순간적으로 빵 임대주택을 왕창 늘리는 결과로 나중에 임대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역량이 없어진다. 이게 뭐 하는 짓이지? 그러니까 저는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부동산으로 세금 걷어서 엄한 데다 쓰고, 그리고 LH 부채는 따로 땡기고, 그러니까 그건 거예요. 국민은 세금 많이 내는데 국가의 부채는 늘어. 그럼 나중에 부채 위기가 발생되면 우리가 세금을 더 낼 수 있는 여력이 있을까? 물어보고 싶은 거야. 응? 그리고 우리가 무슨 기축통화국이야? 돈 찍으면 되는 나라예요? <laughs> 아니, 좀 생각들을 좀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LH 적자 내고 뭐 GH는 흑자를 내면 <laughs> 지금 LH를 GH로 넘기면 GH 조직 커지지. 그럼 LH 조직을 감량할 거야? 아니잖아.
LH에서 하던 걸 GH로 넘기면 그러면 LH는 영업을 하지 않으면 이 빚을 어떻게 감당해? LH에서 하던 거, 그리고 LH가 돈 벌던 걸 GH로 돈 버는 GH 넘기면 그럼 GH 돈 벌겠지. 그러면 LH는 어떡하냐고. LH 빚은 어떻게 갚어? LH가 경기도에서 신도시 건설 관련돼서 택지 조성하고 팔고 하면서 경기도에서 돈을 벌지 않으면 LH가 어디서 돈을 벌어서 쌓여있는 부채를 갚냐고. LH에서 경기도에 있는 그걸 전부 다 LH 걸 GH로 넘기면 LH는 가장 돈 많이 버는 나와바리를 뺏기면, 영업권을 뺏기면 LH는 어떻게 해? 아니 나는 아니 지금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기본주택 지금 전시관 만들고 기타 등등 쫙 밀어붙이고 있는데, 아니 좋아요. 난 좋다니까. 기본주택 임대주택 자체에 반대하는 게 아니야. 임대주택 공급을 가장 기본적인 생각을 하자고요. 맞춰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제가 임대주택을 늘리고 싶으면 그러면 종부세 거둔 거 딴 데 쓰지 말고 임대주택 짓는 데다가 저 3조 얼마씩 지금 거치고 지금 4조 5조 정도 거칠 것 같은데 그 돈을 특수목적세로 해서 부동산에서 걷는 세금은 임대주택 쪽으로 돌리든가, 종부세 얌얌 네 사회적 주택이나 기타인데 야 이 세금 그 세금은 그 세금대로 쓰고 부동산에서 거둔 세금은 또 딴 용도로도 팍팍 쓰고 니네들 얌얌 쓰고, 그 다음에 LH는 빚으로 임대주택, 이건 니네 정말 무책임한 정치야 인간들아. 그런데 문제는 LH만 그런 게 아니에요. SH 서울주택도시공사도 부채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저는요 이거 관련돼서 또 생각을 해봅시다. 이런 공기업이요, SH나 LH의 공기업 부채를 여러분 국가 부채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LH나 SH의 부채가 국가 부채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SH가요. SH도 그러니까 5년간 2024년에는 부채가 180조가 넘을 것으로 추산된다. LH요. 그리고 SH공사도 16조 2481억이다. 민주당 애들이요 너무 무책임합니다. 민주당 정부요 너무너무너무 무책임해서 할 말이 없는 정도. 앞으로 이 주거권 문제는 정말 심각하게 돌아갈 것 같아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